안녕하세요. 오늘 저희가 함께 살펴볼 자료는요. 중년기에 느끼는 감정, 특히 외로움이 나이가 들어서 인지 건강에 어떤 영향을 미치는지 이걸 파헤친 흥미로운 연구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보내주신 자료 보니까 미국 보스턴 의대 연구팀이 프레이밍엄 심장 연구 참가자들을 아주 오랫동안 거의 뭐 20년 가까이 추적 관찰한 결과더라고요.
맞습니다.
동아사이언스 기사가 이걸 잘 정리했던데 중년의 외로움이랑 노년기 치매 위험 이 둘 사이의 연결고리를 분석했어요.
그렇죠.
이게 단순히 그냥 아, 외롭다 하는 기분을 넘어서 좀 장기적으로 어떤 의미가 있는지 함께 깊이 좀 들여다보려고 합니다.
네, 이 연구의 핵심 질문은 바로 그거죠. 가끔 외로운 것하고 계속 외로운 것. 이 사이에 어떤 차이가 있을까?
아, 그 차이요?
네. 그리고 그 차이가 치매, 특히 이제 알츠하이머 발병 위험하고 통계적으로 어떻게 연결되는지 그걸 보는 거죠. 그러니까 스쳐 지나가는 감정이 아니라 이 만성적인 상태로서의 외로움, 이게 왜 중요한지 그 점을 파악하는 게 이번 탐구의 목표입니다.
연구 기간이 정말 길었네요. 45세에서 64세 사이, 그러니까 중년이죠. 처음엔 인지기능이 다 정상이었던 분들 2,880명을 대상으로 했어요.
네, 2,880명이요.
거의 20년 가까이 지켜봤다고 합니다. 그 결과 참가자 중에 약 8%, 한 218명 정도가 치매 진단을 받았고요.
8%면 적지 않은 수치네요.
그렇죠. 근데 그 중에서도 80% 이상이 알츠하이머였다고 해요. 그런데 여기서 정말 저희가 주목해야 할 결과가 나왔습니다.
어떤 점이었을까요?
중년기에 나는 계속 외롭다. 이렇게 지속적으로 외로움을 느낀 분들은요. 그렇지 않은 분들에 비해서 나중에 치매에 걸릴 확률이 무려 91%나 높았다는 겁니다.
91%요? 와.
네, 91% 증가. 이건 정말 좀 충격적인 수치인데요. 알츠하이머 치매만 따로 떼놓고 봐도 76%나 더 높게 나타났고요.
와, 91%랑 76%라니 어마어마한 차인데요. 이게 그냥 나온 수치는 아닐 텐데요. 그죠?
연구진이 그래서 이 외로움의 양상을 좀 더 자세히 보려고 사람들을 네 그룹으로 나눴어요.
아, 그룹으로요?
네. 제일 많은 그룹은 이제 한 74% 정도 됐는데 비외로운 그룹. 조사할 때마다 나는 외롭지 않다고 답한 분들이죠.
네, 대부분이군요.
이분들의 치매 발병률은 7%였습니다.
7%? 그럼 나머지 그룹들은 어땠나요? 뭐 계속 외로웠던 그룹 말고도 중간에 좀 바뀐 분들도 있었을 것 같은데요.
맞아요. 그 다음이 이제 두 그룹인데 각각 8% 정도였어요. 처음엔 괜찮다가 나중에 외로움을 느낀 우발적 외로움 그룹.
아, 중간에 생긴 경우?
네. 그리고 반대로 처음엔 외로웠는데 나중에 괜찮아진 일시적 외로움 그룹. 이것도 8%였고요.
그럼 마지막 그룹이.
마지막에 이제 약 9% 정도인데 꾸준히 계속 외로움을 느낀 지속적 외로움 그룹입니다.
이 그룹의 치매 발병률이 13%로 가장 높았죠.
13%? 확실히 비외로운 그룹 7%랑 비교하면 차이가 크네요.
네, 알츠하이머 치매 발병률만 봐도 이 그룹은 11%였고요. 비외로운 그룹은 6%였으니까요.
아, 그렇군요.
근데 여기서 정말 중요한 포인트가 나옵니다.
네.
뭐냐면 아까 말씀드린 우발적 외로움이나 일시적 외로움을 경험한 그룹 있죠. 네, 중간에 상태가 변했던 그룹들이요.
네. 이 그룹들은 비외로움 그룹하고 비교했을 때 치매 발병률에서 통계적으로 의미 있는 차이가 없었다는 겁니다.
아, 정말요? 그럼 잠깐 외로웠던 건 괜찮다는 건가요?
그렇죠. 오직 지속적인 외로움만이 아주 뚜렷하게 위험도를 높이는 것과 관련이 있었던 거죠. 그러니까 한두 번 외로운 감정을 느끼는 거랑 그 상태가 만성화되는 건 완전히 다른 이야기라는 뜻입니다.
와, 이거 상당히 의미심장한데요. 근데 또 중요한 게 이 결과가 다른 요인들을 다 고려해도 똑같이 나왔다는 점이죠.
맞습니다. 그게 이 연구의 신뢰도를 더 높여주는 부분이죠.
예를 들면 뭐 나이나 성별, 교육 수준, 혼자 사는지 여부, 사회활동 얼마나 하는지, 신체 건강 상태 이런 거요. 심지어 치매 위험 높이는 유전자, ApoE4 같은 거요. 그런 것까지 다 고려했는데도 결과가 같았다는 거죠.
네, 정확합니다. 그런 변수들을 전부 통계적으로 통제한 후에도 지속적 외로움과 치매 위험 증가 사이의 연관성은 여전히 뚜렷하게 나타났습니다.
그렇다면 이건 지속적인 외로움 그 자체가 다른 이유 때문이 아니라 독립적인 위험 요소일 수 있다는 걸 아주 강하게 보여주는 거네요.
바로 그겁니다. 자, 그럼 이 연구 결과가 이걸 듣고 계신 여러분께 던지는 메시지는 뭘까요?
음,
중년기라는 시기가 사실 살면서 여러 변화를 많이 겪잖아요. 그래서 때때로 외로움을 느끼기 쉬운 시기인 건 맞아요. 누구나 그럴 수 있죠.
그렇죠. 저도 그럴 때가 있고요.
네. 하지만 이 연구는 그 일시적인 감정을 넘어서 만성화된 외로움은 단순히 기분 문제가 아니다. 장기적으로 봤을 때 뇌 건강에 실질적인 영향을 줄 수 있다는 어찌 보면 좀 무서운 경고를 보내는 겁니다.
네, 무섭네요, 정말.
주변 사람들하고 관계를 잘 맺고 또 정서적으로 좀 안정을 찾는 노력이 이게 그냥 단순한 위안을 넘어서서요. 우리 인지 건강을 지키는데 아주 중요한 열쇠가 될 수 있다는 점을 시사하는 거죠.
네, 오늘 살펴본 내용 간단히 다시 한번 정리하면 중년기에 지속적으로 외로움을 느끼는 것이 노년기 치매, 특히 알츠하이머 발병 위험을 상당히 높인다. 이 강력한 증거를 확인했습니다.
그렇죠.
핵심은 역시 지속성, 일시적인 게 아니라 만성적인 상태가 문제라는 점이었고요.
네.
그리고 이 연구는 좀 더 깊은 질문을 던지게 만드는 것 같아요.
어떤 질문일까요?
외로움이라는 건 굉장히 주관적인 감정이잖아요.
그렇죠.
근데 이게 어떻게 뇌 건강이라는 생물학적인 결과로까지 이어질 수 있을까? 그 경로가 뭘까? 이런 게 궁금해지죠. 뭐 스트레스 호르몬일 수도 있고 염증 반응일 수도 있고 여러 가지 가능성이 있겠죠.
메커니즘이 궁금하네요.
그리고 또 하나는 왜 일시적 외로움은 괜찮은데 유독 지속적 외로움만이 이렇게 뚜렷한 위험 증가랑 연결될까? 이 둘 사이에 어떤 근본적인 차이가 있는 걸까? 이것도 생각해 볼 문제고요.
네, 그러네요.
어쩌면 우리가 사회적인 관계망을 좀 더 튼튼하게 만들고 정서적인 지지 시스템을 잘 구축하는 것이 단순히 뭐 삶의 질을 높인다 이런 차원을 넘어서요.
네.
치매를 예방하는 아주 적극적인 건강관리 전략의 일부가 될 수 있지 않을까 한번 좀 진지하게 고민해 볼 필요가 있겠습니다.